여러분, 서산의 대표 관광지 하면 어디가 생각나세요?
서산 9경 중 제1경인 해미읍성이죠?
맞아요. 그럼 역사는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역사요?
해미읍성은 조선 초기 왜구로부터 효과적인 방어를 위해 1421년 축성되었어요. 600년의 역사만큼 많은 인물이 거쳐간 곳인데요.
유명한 분도 있나요?
조숙기 장군이라고 아시나요? 충청병사로 1491년 부임하며 해미읍성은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남문만 있던 해미읍성의 동서, 북문을 만들고 후원에 청허정을 세우기도 했어요. 그리고 조선의 명장 이순신 장군이 청년 시절인 1579년 10개월간 군관으로 근무하였으며 임진왜란에 숨겨진 영웅 황진 장군이 1593년 충청병사로 활동하기도 했고 다산 정약용 선생도 유배 생활을 하기도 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해미읍성 축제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의 K-컬처 관광이벤트 100선에 선정되어 우수성을 인정받았다고요.
정말 알면 알수록 양파 같은 해미읍성이네요.